안녕하세요, 강세준입니다. 오늘은 요 샤오미 미밴드5 개봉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마트 밴드나 스마트워치 같은 거를 처음으로 미밴드2를 처음 사서 시계처럼 썼었고, 그리고 미밴드4를 썼었고, 그 다음에는 갤럭시 워치를 지금 한 몇 개월 쓰다가 갤럭시 워치를 팔고 미밴드5를 샀습니다. 더 좋은 갤럭시 워치를 판 이유는 기능적으로는 당연히 갤럭시 워치가 더 많은 기능이 있는데, 일단 미밴드2 때도 너무 좋았던 게 사실 쓰는 기능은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어차피 스마트워치로 문자를 답장을 직접 보내거나 GPS를 활용한 운동 기능을 쓰거나 이런 거 물론 활용할 때도 있긴 하지만 일상적으로는 사실 거의 시계 기능에 전화 알림, 카톡 알림 정도 그런 기능으로 쓰는 게 주된 용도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매일매일 충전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스트레스로 다가왔고, 그래서 미밴드 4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충전해줘도 충분히 유지가 됐었기 때문에 그런 점이 너무 좋았어서 갤럭시 워치를 그냥 중고로 팔고 저렴하게 팔고 미밴드 4를 다시 사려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미밴드 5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기왕 기능적인 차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냥 기왕이면 새로 나온 거 한번 써보자 해서 미밴드 5를 구매를 했고요. 가격 차이가 크지 않더라고요. 42,000원, 44,000원 그 정도 한 2,000원 차이 정도였어서 그냥 글로벌 판으로 샀고요. 뭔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언어가 영어가 기본 언어로 있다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개봉을 해서 열면은 이렇게 충전기가 있고요. 본체가 있고 이렇게 매뉴얼이 있네요. 매뉴얼은 언어별로 있어서 이렇게 두꺼운 걸 텐데 아마 별거 없을 겁니다. 별 내용. 그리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거 택배를 회사에서 받는 바람에 이미 뜯어서 착용을 해봤었고 지금은 개봉하는 척 하는 겁니다. 일단 미밴드 4를 쓰고 그 사이에 팔고 나서 갤럭시 워치를 계속 쓰다가 미밴드 5를 다시 산 거기 때문에 미밴드 4랑 5를 직접적으로 비교해보진 않아서 그렇게 확 느껴지진 않는데, 일단 딱 외관상 느껴지는 차이는 이 충전기가 기존의 미밴드 4는 요걸 몸체를 분리해가지고 얘를 끼우는 방식이었는데 얘는 이렇게 생긴 게 있어서 여기다가 충전하는 충전 단자에 이거를 이렇게 자석처럼 탁 붙는 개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밴드에서 빼지 않아도 돼서 편하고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면은 충전이 되는, 요게 저는 일단 가장 큰 변화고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화면도 0.95인치인가에서 1.1인치 이렇게 크게 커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크기 바뀐 것 자체가 직접 비교해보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확 느껴지는 차이까지는 아닌데 일단 좀 더 시원시원해졌다는 느낌은 사실 들긴 해요. 제가 미밴드 4를 그래도 써봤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고, 기능적으로 변화한 거는 지금 한 이틀 정도 써봤는데 어떤 게 있냐면, 일단 한글 패치. 아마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한글 패치에 대한 걸 텐데, 한글 패치를 어차피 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요 글로벌 버전을 사든 내수용 버전을 사든 전혀 상관이 없는 게, 지금 한글 패치 올라와 있는 것들 만들어 주신 것들 보니까 중국어를 기준으로 패치를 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그 패치 파일 받고 폰트 파일 받고 그 어플을 받아가지고 그 한글 패치된 펌웨어를 올리면 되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한글 패치를 이렇게 했고, 언어랑 이런 게 다 한글로 나와요. 근데 한글로 안 나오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날씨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날씨에서 구름, 비옴 이런 게 글씨로 표시되는 부분들이 중국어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부분은 자주 보신다면 조금 중국어가 나온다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 그림으로도 나오고 일상적으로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한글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굳이 그리고 한글 패치를 안 하고 그냥 영어 기본 언어로 사용해도 알림은 한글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글로 패치를 안 해서 써도 괜찮고, 한글로 써도 불편한 점 없이 한글로 잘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스트레스 측정하는 게 스트레스가 이렇게 압력이라고 나온다던가, 한글로 하면은, 한글 패치를 하면은 압력, 이 정도 좀 그냥 불편하게 느낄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한글 패치에 대한 불편함은 그 정도고요. 패치는 잘 됩니다. 근데 저는 패치할 때 펌웨어가 한번 이렇게 제대로 안 올라가가지고 펌웨어를 다시 업그레이드 하라고 나오기도 했는데, 그건 패치 파일을 제가 잘못 받아가지고 그랬던 것 같고, 다시 또 몇 번 하다 보니까 파일을 다시 받고 다시 압축 풀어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한글 패치 파일. 구글 검색해보면 다 금방금방 나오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밴드5에서 새로운 기능이 요게 있더라고요. 파인지, PAI인지 이런 기능이 있는데, 요게 지금 써보니까 점수 같은 걸 매기는데 운동을 하면 점수가 올라가더라고요. 직전 7일에 점수를 측정을 해서 요게 그 7일 동안 100점을 이상 넘기면은 건강한 거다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좀 의지를 북돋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꼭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을 체크를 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 차고만 있어도 이 심박수나 이런 걸 측정해서 알아서 계속 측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 속에서 운동을 하는 것 자체를. 운동을 좀 열심히 할 수 있게 의지를 다지게 해주는 그런 용도인 것 같고, 건강하게 활동을 할 수 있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재미 요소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측정 이런 게 생겼다는 거, 여기는 압력이라고 나오지만 스트레스 측정 같은 게 생겼다는 거, 그런 점이 다르고, 운동도 가지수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좀 특별한 거는 다른 거 사이클링이나 걷기, 수영 이런 거 다 있었던 거고, rowing machine 이런 건 특별할 게 아닌데, 좀 특별하게 달라졌다고 할 만한 거는 줄넘기가 좀 일상에서 활용할 만한 건 것 같아요. 해보진 않았는데 개수를 자동으로 세줄 거니까 줄넘기가 좀 활용할 만한 것 같아요. 잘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지금 총 횟수가 빵개로 나오죠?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4개? 지금 오면서 팔을 흔들어서 그렇고 아까 하고 바로 봤을 때는 11개라고 나왔거든요. 뭐 개수가 완전 정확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개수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정도로 줄넘기를 한다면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4 대비 5의 장점은 화면이 좀 더 커져서 시원시원한 화면을 쓸 수 있다랑 운동 기능 줄넘기나 뭐 몇 가지 운동 기능이 추가됐다. 운동 기능 중에는 제가 눈에 띄는 건 딱 줄넘기 하나 있는 것 같고요. 요 PI인지 PAI인지 요걸로 일상생활 속에서 내 심박수나 이런 걸 계속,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내가 운동이나 건강 점수 같은 거를 매겨주는 거, 이런 기능이 있고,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운동을 제가 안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서 내가 운동을 많이 하고 있나 이런 걸 측정을 해준다는 게 좀 좋은 것 같고, 나머지 심박수나 뭐 알림 이런 거는 원래 미밴드 4에서도 충분히 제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뭐 미밴드 4를 살까 5를 살까 고민을 한다면은 굳이 4를 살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 차이 자체가 미밴드 5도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 충전 방식이 이렇게 자석으로 붙이는 방식으로 바뀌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스마트워치랑 스마트밴드랑은 컨셉 자체가 다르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어차피 제한적인 용도로 쓸 거면은 요 미밴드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배터리가 빨리 다니까 화면을 꺼놨다 이렇게 손목을 들면 켜지는 기능을 해서 쓰잖아요. 근데 갤럭시 워치보다 저는 이렇게 들었을 때 잘 나오는 게 저한테 잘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했을 때 바로 뜨는 반응 속도도 저는 미밴드가 훨씬 빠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용도에서는 가격이 훨씬 저렴하지만 기능적으로도 부족함이 없고 미밴드가 훨씬 나았던 것 같습니다. 미밴드가 갤럭시 워치보다 좋다 이런 건 아니고, 당연히 기능상 GPS도 없고 여기에 기능상 훨씬 딸리는 애고, 제가 쓰는 용도 선에서는 저는 GPS를 쓰는 기능 자체를 거의 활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밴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배터리도 오래가고.